다윗이 이스라엘 모든 고관들 곧 각 지파의 어른과 왕을 섬기는 반장들과 천부장들과 백부장들과 및 왕과 왕자의 모든 소유와 가축의 감독과 내시와 장사와 모든 용사를 예루살렘으로 소집하고 이에 다윗 왕이 일어서서 이르되
나의 형제들, 나의 백성들아, 내 말을 들으라. 나는 여호와의 언약궤, 곧 우리 하나님의 발판을 봉안할 성전을 건축할 마음이 있어서 건축할 재료를 준비하였으나 하나님이 내게 이르시되 너는 전쟁을 많이 한 사람이라 피를 많이 흘렸으니 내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지 못하리라 하셨느니라. 그러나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서 전에 나를 내 부친의 온 집에서 택하여 영원히 이스라엘 왕이 되게 하셨나니 곧 하나님이 유다 지파를 택하사 머리를 삼으시고 유다의 가문에서 내 부친의 집을 택하시고 내 부친의 아들들 중에서 나를 기뻐하사 온 이스라엘의 왕을 삼으셨느니라. 여호와께서 내게 여러 아들을 주시고 그 모든 아들 중에서 내 아들 솔로몬을 택하사 여호와의 나라 왕위에 앉혀 이스라엘을 다스리게 하려 하실세 내게 이르시기를 내 아들 솔로몬 그가 내 성전을 건축하고 내 여러 뜰을 만들리니 이는 내가 그를 택하여 내 아들로 삼고 나는 그의 아버지가 될 것임이라. 그가 만일 나의 계명과 법도를 힘써 준행하기를 오늘과 같이 하면 내가 그의 나라를 영원히 견고하게 하리라 하셨느니라. 이제 너희는 온 이스라엘 곧 여호와의 회중이 보는 데에서와 우리 하나님이 들으시는 데에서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모든 계명을 구하여 지키기로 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이 아름다운 땅을 누리고 너희 후손에게 끼쳐 영원한 기업이 되게 하리라. 내 아들 솔로몬아, 너는 네 아버지의 하나님을 알고 온전한 마음과 기쁜 뜻으로 섬길지어다. 여호와께서는 모든 마음을 감찰하사 모든 의도를 아시나니 네가 만일 그를 찾으면 만날 것이요 만일 네가 그를 버리면 그가 너를 영원히 버리시리라.
샬롬, 반갑습니다. 오늘부터 제 설교 원고를 부산한성교회 스튜디오에 넘겨서 AI 팟캐스트로서 한번 진행해 볼까 합니다. 두 팟캐스트 AI 진행자가 나올 텐데요. AI 시대에 맞게 AI의 힘을 빌어서 제 원고를 가지고 말씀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에게 색다른 은혜가 되고 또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저희가 함께 살펴볼 내용은요. 부산 남구 우암동에 있는 부산한성교회 허남진 목사님의 설교 중 일부입니다. 역대상 28장을 중심으로 다윗왕 말년에 그 아들 솔로몬에게 남긴 이야기인데요. 중요한 당부랑 사명에 대한 거죠. 다윗 하면 정말 위대한 왕인데 왜 평생의 소원이었던 그 성전 건축은 직접 못했을까? 이게 궁금하고요. 또 솔로몬에게는 뭘 가장 중요하게 이야기했을지, 그리고 그 이야기가 오늘 우리 당신에게는 어떤 의미가 있을지 좀 깊이 파고들어 보죠. 바로 시작할까요? 역시 제일 먼저 궁금한 건 그거예요. 다윗이 왜 성전을 못 지었을까?
설교에서는 하나님이 직접 딱 막으셨다 이렇게 나오죠. 역대상 28장 3절, 너는 전쟁을 많이 한 사람이라 피를 많이 흘렸다. 그래서 내 이름을 위한 성전은 건축하지 못한다. 이렇게요.
네, 맞아요. 근데 설교에서는 그 표면적인 이유, 그러니까 피를 많이 흘렸다는 거 너머를 좀 파고들어요. 이게 아주 흥미로운 해석인데 다윗의 그 피와 땀 있잖아요. 이게 상징하는 바가 크다는 거죠. 인간적인 노력, 또 인간적인 의.
아, 인간적인 노력과 의요.
네, 이게 너무 강하고 또 위대하니까 만약 다윗이 성전을 지었다면 그 영광이 자칫 하나님이 아니라 인간 다윗에게 돌아갈 수도 있다. 이걸 하나님이 좀 경계하셨다는 관점이에요.
와, 정말 생각지 못한 지점이네요. 그러니까 다윗의 그 위대한 업적이 오히려 성전 건축에는 좀 걸림돌이 됐을 수도 있다. 이런 이야기군요.
그렇죠. 역설적인 거죠, 어떻게 보면. 다윗의 가장 큰 성공 요인이 여기서는 제약이 된 셈이니까요. 하나님의 기준이라는 게 우리 인간의 성취 기준과는 참 다를 수 있다는 걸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듣고 보니 모세가 그 약속의 땅 가나안을 바로 눈앞에 두고 못 들어간 거랑 좀 비슷하게 들리기도 하네요. 네, 바로 그 지점을 설교에서도 연결하죠. 아무리 위대한 인물이라도 각자에게 하나님께서 정하신 역할, 또 어떤 한계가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다윗도 모세도 거기에 대해 불평하거나 그러지 않고 순종했다는 점, 이게 중요하겠군요.
맞습니다. 그 순종이 핵심이에요. 그리고 이걸 현대로 가져와서 우리가 우리 분수를 모르고 욕심을 부릴 때, 그럴 때 어려움을 겪게 된다는 거죠. 이게 뭐 목회자든 아니면 일반 성도든 다 마찬가지라는 지적이고요.
근데 또 너무 극단으로 가는 것도 경계하는 점이 인상 깊었어요. 뭐 교회 일에 너무 막 중독된 것처럼 매달리는 거, 이것도 사실은 자기 만족일 수 있으니 위험하다.
네, 그렇죠. 자기 의가 드러날 수 있으니까요. 하지만 또 반대로 아예 손 놓고 아무것도 안 하는 건 더 문제다. 그러면서 봉사를 권하기도 하고요. 결국은 동기를 잘 살피면서 균형을 잡아야 한다. 아, 참 어려운 문제 같아요.
맞아요. 균형 잡기가 참 어렵죠. 그리고 이제 다윗의 역할이 전쟁을 통한 기반 마련이었다면 그 다음 세대 아들 솔로몬의 역할로 자연스럽게 넘어가는 거죠.
솔로몬, 이름 뜻 자체가 평화라고 하죠.
네, 평화를 의미하는 이름을 가진 솔로몬이 성전을 건축한다. 이건 굉장히 상징적이죠. 하나님의 집이 세워지는 시대는 바로 평화의 시대여야 한다는 메시지가 담겨 있는 겁니다.
그리고 다윗이 솔로몬에게 남긴 그 유언, 핵심 당부가 정말 중요하게 다뤄지던데요. 첫 번째가 뭐였죠?
첫째는 하나님을 제대로 섬겨라, 이거죠. 근데 이게 단순히 복받기 위해서가 아니라는 점을 강조해요.
아, 복 받으려고 믿는 게 아니다. 땅 28장 7절에도 조건부 약속처럼 나오지만 신앙은 그런 기복적인 거래가 아니라 하나님과의 인격적인 관계라는 걸 강조하는 거예요.
예수님을 무슨 복주는 우상처럼 여기지 말고 구원자이시자 하나님으로 바로 믿어야 한다, 이런 말씀이군요.
네. 그리고 두 번째 핵심 당부. 이것도 정말 중요한데요. 역대상 28장 20절이죠. 강하고 담대하라.
아, 강하고 담대하라.
네. 성전 건축이라는 게 얼마나 어마어마한 일입니까? 그 막중한 임무 앞에서 혹시라도 두려워할 수 있는 아들에게요. 여호와 하나님, 나의 하나님이 너와 함께 계신다. 절대 너를 떠나지도 않고 버리지도 않으실 거다. 이렇게 약속하면서 용기를 주는 거죠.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그 사실 자체가 담대함의 근거다, 이런 거네요.
바로 그거죠. 이건 뭐 솔로몬에게만 해당되는 게 아니라 큰 도전을 앞둔 우리 모두에게 또 자녀를 키우는 부모님들에게도 정말 필요한 말씀일 거예요.
결국 이 설교 말씀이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 특히 좀 방황하거나 삶의 의미를 찾는 사람들에게 던지는 메시지가 큰 것 같아요.
네, 그렇습니다. 이 우주의 주인이 하나님이시라는 걸 알고 또 그 하나님을 사랑할 때 인생이 더 이상 허무하지 않고 진짜 행복을 찾을 수 있다. 이걸 우리가 증거해야 한다고 말이죠.
뭐 돈이나 권력, 쾌락 이런 것들은 결국 다 허무하다는 거고요.
그렇죠. 핵심은 각자에게 주어진 그 사명, 그걸 깨닫고 교만하지 않게 잘 감당하는 것. 그리고 우리 다음 세대에게도 하나님을 사랑하는 법을 가르치고 그 사랑 안에서 세상 속에서 강하고 담대하게 살아가라고 격려하는 것. 이게 설교가 전하는 가장 중요한 삶의 태도가 아닐까 싶습니다.
네, 오늘 허남진 목사님의 설교 말씀을 통해서 다윗과 솔로몬 이야기 속에 담긴 각자의 사명, 또 순종, 그리고 진정한 행복의 의미까지 되짚어 봤습니다. 내가 하고 싶은 일, 내가 이루고 싶은 꿈, 그것보다 먼저 하나님께서 내게 맡기신 역할이 뭘까 고민하게 되고요.
맞아요.
또 복을 넘어서서 하나님 그분 자체를 사랑하고 그분 안에서 어떻게 하면 강하고 담대하게 살아갈 수 있을까, 이런 질문들을 품게 되네요.
그렇습니다. 어쩌면 오늘 이 이야기가 당신에게 던지는 가장 중요한 질문은 바로 이것일 겁니다. 당신에게 주어진 고유한 사명은 과연 무엇일까? 그리고 그 사명을 발견하고 또 살아내기 위해서 당신은 오늘 무엇을 할 수 있을까? 이 질문을 마음속에 한번 품고 돌아가신다면 오늘 이 시간이 정말 의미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